우리 또 관악지회
시작했나 모르겠네.
아니 그날 떠요.
회원이십니다.
씻지 말아요. 아, 난 그거 좋아하잖아요.
네, 오시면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예, 아이 천천히. 뭐.
요번에 1,000만 원짜리 11월 달에 1,000만 원짜리 지회 대회가 있는데 우리 지회에서 보라매공원 장기 지회에서 5명이 출전을 합니다. 우승하면 1,000만 원인데요. 프로 3명, 아마 2명. 그 중에 영규 선생님 아마로 여기에 최고수 3분이 참가를 하시고요. 프로는 3명 정도가 참가를 할 예정입니다. 상금 1,000만 원 타는 것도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지 않으면은 또 얼마라도 건져서 우리 저 보라매 이 장기원 쪽을 위해서 많이 또 후원을 하겠습니다. 요번에 우리 여기 장기판을 이제 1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는데요. 이제 헐고 그래서 교체하는데 여러분들의 그 후원금을 오늘부터 좀 받습니다. 작더라도 조금씩 후원해 주시면은 여기가 장기알과 장기판을 이렇게 교체를 해서 여러분들 장기 즐길 수 있도록 마련하겠습니다. 십시일반 조그만 금액이라도 우리 저한테 후원금을 해서 주시면은 요번에 아니면 이달 안으로, 어쩌면 이달 안으로 추워 기간에 이 장기판을 새 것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작년에도 후원을 받아서 이렇게 장기판을 싹 놨는데요. 올해도 장기판을 교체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 걸로 해서 여러분들의 후원금으로 운영을 하니까 이렇게 조그만 십시일반 후원을 해주시면은 장기판도 바꾸고 또 장기알도 또 우리가 또 빌려드리니까 또 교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협조 필요하고요. 여기 오시는 분은 정식 회원은 아니더라도 다 우리 회원으로 우리가 간주를 하고 다들 여기 와서 장기 보시는 분은 다 보라매 회원, 관악지부, 관악연맹의 회원으로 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갑수야, 생방으로 나가는 거야? 생방으로? 아, 그냥 생방을 그냥 보는 거야? 보기만? 그럼 이게 생방으로 나가는 것도 있나? 유튜브로 생방으로 나가는 게 그 밖에 상호나 지난번에 틀잖아, 보잖아.
저 장문에 해 이제. 벌써 안 했어 장문에.
찍잖아.
옆에서 뭐 속상하지. 말투가 말투가 장문이야.
어르신 잠깐 나갈게요.
보달라 그래. 더 넘어가.
고맙습니다. 예.
그래, 맞다. 악수 한번 해.
아, 예.
그리고 지방에 내려갔다 그래서 11월 달에 1,000만 원짜리 그 클럽 대항전 있어.
예. 1,000만 원이에요. 그렇게 해요?
요번에 지회로, 우리 여기도 관악 지회도 됐어.
예.
그래서 3명이 출전을 김진원 씨, 서금찬, 이영파가 등장을 보니까 3명이 나가서 그래서 등장을 1등 1,000만 원.
아. 예, 거기서. 예. 아. 갈 수 있게 되면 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날짜가 안 가봐놨는데.
예, 왜냐면 1,000만 원짜리 한번 나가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름이
이거는 클럽 대항전이 아니라 여기가 우리가 지금 관악지회 지회에서 그냥 관악 지회로 받는 거야.
예. 예, 알았습니다. 아, 지난이 하셨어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관악 지회.
예, 어제 저녁에 갔는데.
어저께 어디 보니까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보고 가려고 그랬더니
근데 그게 예, 문정규 조교사가 문정규지를 한번 한다고 그랬는데 그거 믿고 갔다가 거기서 그 녀석이 소고기 잡는 거 안 되려고 그러는 거야. 문정규지가 아예. 그러니까 저 꼴찌로 왔어. 꼴찌로 가면 차가 없어. 거기서 가져버려. 거기
공을 한번
아니 근데 예?
뭘
아, 오늘 저녁에 내려가야 돼요.
기세를 보게 되지.
예, 왜냐면 종류밭을 이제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아니, 올라오더라도 왜냐면 지금 풍남 쪽에 이래서 있거든요. 그거 하려면 또 올라와야 돼요.
손승원 씨, 이번에
예?
이제 거기서 이제 끝났어?
거기 예, 사장님 돈 가지고 장난치고 통장은 또 일 가지고 자꾸 장난치고.
그러면 장기 한번 돼야지.
한번 할까요?
응. 장기알 있냐? 어디 갔냐?
알았어요.
장이야 장.
여기 장기 있잖아, 장기.
제가 있어요, 제 거.
너 어디 있어? 이리 와. 어떻게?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너한테 내가 절대 물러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장기 농사 있지?
저기 안 나가기 잘했지.
자, 다음 대국은 우리 현승현님 요거 끝나면은 대기해 주시고요. 우리 현승현님과 선수와 붙을 분.